네, 사주를 해설해 봅니다. 신축년에 태어나서 병신월주, 임인일주, 기유시주, 어, 임수가 신월에 유시에 태어났습니다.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두 개, 금이 세 개, 수가 하나, 합이 여덟 자가 됐는데 건명 남자입니다. 이분은 금년에 오십아홉 살, 어, 정년을 앞뒀는데 고위공직자입니다. 운세가 초반 운세가 대단히 좋아서 대단히 운세가 좋아서 어, 공직생활을 잘 무리 없이 잘했다. 에, 행복한 에, 공직자가 됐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운세가 좋으니까 사주도 아주 좋다고 할 수 있는 사주로 가지고 태어났는데 운세마저 받쳐주니까 정말로 좋았다고 하는 거예요. 에, 근데 이분도 이제 경인대운, 육십 대 경운대, 경인대운 가면은 다소 문제가 있어요. 이 사람은 이제 글재주가 뛰어나서 이제 유학도 갔다 오고 이제 그런 사주인데, 에, 인신충이 있어서 부부궁이 다소 불안하다. 에, 근데 이제 운에서 육십 대 경인대운이 오니까, 아, 다소 불편할 수가 있어요. 건강 내지는 아랫사람 조심하고 관재수를 조심해라, 이렇게 봐지는데, 또 변경충까지 있어서 여자 문제, 돈 문제, 손해수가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경인대운을 이제 앞으로 좀 앞두었는데, 어, 내년부터는 이제 경인대운을 살아요. 그 경인대운을 십 년 살려면 여러 가지 조심을 좀 해야 된다. 어, 관재수, 교통사고, 건강, 어, 돈 문제, 에, 부인하고 문제, 여러 가지로 이제 그 그동안에는 잘 무리 없이 해왔으나 요 경인대운이 좀 불편해요. 그래서 요 점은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후반전은 별로 안 좋습니다. 말년은 별로 안 좋아서, 그래서 육십 대부터 운세로 보면은 내리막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에, 전반전이 좋은 편이었고 후반전은 내리막이다. 누군들 전반 후반 나누면은 좋고 나쁨 있는 것이니까 이분은 초반 운세가 너무너무 좋았고, 어, 중반이 보통이고 후반전 내리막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고위공직자 됐으니까 무리 없이 해왔고, 어, 이분이 만약에 사업을 한다면은 육십 대부터는 내리막을 칠 수가 있어요. 어, 또 해자축 삼재까지 같이 겸하고 있으니까 그런 점도 이제 또 문제가 되고, 그래서, 어, 원체 좋았으니까 앞으로는 내리막 할 수도 있다. 그리고 사주가 이제 무리 없이 좋으면 이게 운이 나빠도 이제 데미지가 덜 있는 거예요.
예, 사주가 나쁜 사람이 운이 나쁘면 데미지가 크게 와서 여러 가지로 힘드는 건데, 예, 그래서 이 사람은 뭐 사주가 대체로 좋아 보이니까 운이 나빠도 크게 손실은 아닐 것 같다. 이제 그러나 육십부터는 이제 나이도 있고 하니까 건강도 챙기면서, 어, 술을 좀 도, 좋아해요. 술을 좀 좋아한다고 하니까, 어, 술도 좀 주량을 줄여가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술 좋아하는 사람 치고 건강이 좀 살피어야 된다 이렇게 봐지고, 또 운에서 충국이 발생하면은 또 그 대가를 치러야 됩니다. 그래서, 어, 역마살이 두 개씩 있는 관계로 이제 활동적인 사람이고, 어, 요즘에는 많이 활동을 해야 되죠. 그리고 이제 은퇴하고도, 어, 취미생활 가지고 많이 활동하면 좋은 것이고, 반드시 취미생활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원체 이제 요즘에는 오래 사니까 뭐 팔십은 거뜬거뜬히 넘기고, 어, 뭐 구십도 넘는 사람이 많고 백 세도 넘는 시대에서 그래 하-, 말하기를 백 세 시대라고 그러는데, 실제가 백 세는 살기는 어려운 거고, 또 나이가 많게까지 오래 산다 한들, 예, 건강하면서 오래 살아야지, 예, 아파가면서 오래 살면은 그건 뭐 세상을 떠나는 것 맞지 못하는 거고, 예, 가는 날까지 어느 정도로 활동을 하면서 오래 살아야 되죠. 그래서 이 사주도, 어, 전반전은 좋았으나 후반전은 다소 내리막할 수가 있다. 뭐 이렇게 해설을 할 수가 있고, 그 역마살 있는 관계로 부지런히 많이 움직이는 그런 스타일이다. 네, 이렇게 해설을 할 수가 있습니다.